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게 감정과 인간관계 교육입니다. 그래서 저번에 가장 중요한 거 복습부터 할게요. 우리의 뇌구조는 어떻게 되는지 5가지 지적질에 특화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항을 하게 되어 있다. 세 번째, 비난으로 절대 나아지지 않는다. 게으르다고 지적해봤자 절대 부지런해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네 번째, 기대를 하지 마라. 기대를 하면 화를 내거나 감정 조절 힘들다. 다섯 번째, 이를 악물고 칭찬하라. 왜냐하면 우리는 평상시에 긍정적인 얘기보다 부정적인 얘기를 4배를 더 하기 때문에 이를 악물고 칭찬해야 된다. 그래서 우리의 뇌는 게으른 거짓말쟁이다. 남탓 자기합리화 자기방어 기제의 천재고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지 못하며 환경과 자기암시의 노예다 얘기했고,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좋게 만들까? 그 다음에 강당에서 합판을 비비고 강요하지 말고 당연시하지 말고 합리화, 너 위해서 하는 말이야 이런 말 하지 말고 넌 그게 문제야, 너 생각이 없어 이렇게 판단하지 말고 남을 끌어당겨서 비난하거나 비교하지 말아라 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감정훈련이 중요하고요. 감정훈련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감정훈련을 해야 되냐? 항상 해석할 때 남의 말이나 남의 행동을 왜곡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어디에 달리냐? 이거 쓰셔야 됩니다. 지금 하시는 거 다. 우리의 삶은 일어나는 사건에 달린 게 아니라 해석에 달려 있습니다. 반드시 부모가 훈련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애들이 뭘 보고 배우냐? 특별한 훈련 프로그램이 없기 때문에 부모와 주변의 대화만 보고 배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방학 캠프 때 이 감정과 인간관계 교육 훈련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애들이 시행착오 겪을 기회가 없어요. 경험을 못 쌓으니까 결국은 잘못됩니다, 이게. 그래서 오히려 부모와 떨어져서 사춘기부터는 기숙사 생활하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벵갈루의 인더스 국제학교를 권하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사춘기 때는 부모랑 떨어져 있어야 돼요. 그러면서 부모의 도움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자기가 헤쳐나가야 됩니다. 인간관계를. 그리고 대화법을 가르쳐야 돼요. 아이한테 크게 5종류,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까 문제 상황이 발생됐어요. 그럼 절대 뭐라 하지 말랬죠? 비난하지 말랬잖아요. 비교하지 말고, 강요하지도 말고, 그 다음에 당연시 여기지 말라고, 네가 그럼 그렇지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너를 위해서 하는 말 이렇게 합리화시키지 말고, 어떤 말을 해야 되냐면 이런 말 대신에 내가 있어서 정말 좋아. 소아암병동이 아닌 내 곁에 있어서 정말 좋아. 그러니까 항상 너 꼴도 보기 싫어. 너 없어졌으면 좋겠어. 존재를 부정하는 말을 하시면 큰일 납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반드시 내가 있어서 좋아. 자녀가 있어서 좋은 거잖아요, 이게.
특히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사회적 평가 위협하시면 안 됩니다. 나한테 이런 소리가 들려. 응? 너 그렇다며. 네 친구들이 그러더라. 너 같은 애가 어딨니? 이런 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존재를 부정하시는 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존재를 긍정하는 말. 내가 있어서 정말 좋아. 그래야지 자존감이 올라가요. 특히 아이가 실수했거나 화냈을 때, 실수했을 때는 지적질 하지 말고, 애가 실수했어요. 잘못했어. 그럼 위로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 나 학교에서 선생님이 혼났어. 그럼 뭐라냐면 엄마들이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렇지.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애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 엄마 나 지금 선생님한테 혼났으니까 나를 위로해줘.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모든 대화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요구와 감사. 그러니까 뭘 요구한 거죠, 애가? 위로를 요구한 거예요. 근데 있는 사실을 말한 거죠. 그러면 아, 얘가 왜 이 말을 했을까? 그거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 속내를 이해하셔야 돼요. 속내. 이 말의 속뜻은 무엇일까? 나 위로해줘요. 이해 안 되세요? 잘 보세요. 내가 옆집 여자랑 싸워서 아, 그 여자가 나한테 뭐라고 뭐랬어. 남편한테 얘기했어요. 뭘 요구한 거죠? 야, 너도 잘못한 게 있잖아. 이걸 요구한 거 아니잖아요. 그 여자한테 아, 그 여자 미친년이네. 아, 그런 미친년이 어딨어? 내 편 들어달라는 거잖아요. 잘 보세요. 모든 인간 대화는 요구와 감사로 되어 있다. 감사하는 게 아니면 당연히 뭐다? 요구다. 나한테 요청이다. 나한테 부탁하는 거다. 무슨 말이냐면 잘 보세요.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될 게, 아이고 추석 때요. 차도 막히는데 왜 왔어? 응? 내려오지 마. 전화할 때 그러잖아요. 또는 오면 아우 욕받다 힘들었다 이러죠. 그 말 뜻은 뭐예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차가 밀리고 추석이지만 네가 왔으면 좋겠어. 길이 꽉 막히는데 그래도 내가 왔으면 좋겠어. 그 얘기잖아요. 그 얘기를 들어보세요. 정확하게. 특히 자기의 실수를 말한다는 거는 아, 나한테 위로받고 싶은 거예요. 그랬을 때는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아이 편을 들어줘야 돼요. 뭐 그런 선생님이 다 있어? 그래서 어떻게? 발산시켜야 돼요. 막 부풀려가지고 발산시켜야 돼요. 그럼 다 끝났어. 그러면 선생님한테 내일 내가 찾아갈까? 그 다음에 해결책을 물어보는 거죠. 그 남편이 와이프한테 같이 욕해줘야 돼요. 막 해요. 아, 여보, 그럼 내가 그 여자 찾아가서 한마디 해줄까? 그럼 얘기하죠. 에, 뭐, 사실은 나도 잘못한 게 있어서 됐어. 그 정도면 위로받았으니까 끝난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진행시켜가지고. 그래서 일단 무조건 존재감에 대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고, 실수하거나 화냈을 때는 발산하게끔 같이 공감해주고 그걸 발산 다 시키면 그 다음에 해결책, 그럼 어떻게 해줄까? 라고 묻는 게 좋다. 전환해서 승화시켜라. 실수하거나 위로받고 싶을 때는, 화났을 때는. 그 다음에 내가 잘못했어. 이 세 번째는 그런 진심 어린 사과예요. 조건 붙이면 안 돼요. 너 기분 나빴으면 내가 사과할게. 아닙니다. 나빴으면 면 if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진심으로 사과할게. 내가 너였다면 정말 화가 났을 거야. 진심 어린 사과를 해주세요. 그 다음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자기 합리화, 남 탓, 조건, 변명, 조건, 변명, 자기 합리화, 남 탓하지 마세요. 누구 때문에 그랬어? 내가 아파서 그랬어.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냥 진심 어리게 다 내가 잘못했어. 그냥 숙이고 들어가세요. 아무리 자식이라도. 되게 중요합니다. 왜 섭섭한 감정이 들 때가 있겠죠, 애가 나한테. 왜 그러냐면 애도 나한테 기댔기 때문에 그래요. 나도 마찬가지죠. 그러면 애한테 뭐라냐? 네가 엄마를 좋아하는 만큼, 네가 엄마한테 기대한 만큼 속상했겠구나. 그럴 수 있겠다. 기분 나빴지? 아니 힘들었지? 아이가 힘들었지? 이렇게 표현하는 게. 그 다음에 긍정할 때 더 포착해서 강화시켜라. 너가 있으면 항상 분위기가 좋아. 너가 있으니까 기분이 좋아. 너는 분위기 메이커야. 아까 뭐랬죠? 이를 악물고 칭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5가지 말투. 첫 번째, 무조건 만나면, 만날 때마다 처음 만나면 너의 존재, 네가 있어서 행복해. 그 다음에 아이가 실수하거나 화났을 때 공감해주고 오히려 얘가 뭘 원하나 위로받고 싶은 거니까 위로의 말을 해줘야 된다. 뭐 애가 시험 성적이 안 나와서 문제가 생겨서 그럼 방법이 있을 거야. 같이 찾아보자. 방법이 있을 거야. 같이 찾아보자. 요렇게. 그 다음에 전환승화시키란 말 해줬고요. 그 다음에 내가 잘못하면 진심 어린 사과요. 조건 붙이지 마라. 그 다음에 아이가 섭섭한 감정이 들었을 때는 좀 서운하다고 생각될 때는 나를 좋아한 만큼 속상했구나. 그럴 수 있겠다. 또는 내가 너였으면 더 기분 나빴을 거다. 요렇게 얘기해 주는 거. 그 다음에 긍정 포착해서 항상 너 때문에 분위기가 좋아. 요렇게 5가지 이거를 내 몸에 장착을 시키면 정말 대박이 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지적질에 특화된 사람이다. 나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
원래 사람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를 악물고 칭찬하시고, 우리의 뇌구조는, 그리고 아이는 저항이 먼저라는 거, 나는 지적질이 먼저, 그 다음에 비난으로 절대 바뀌지 않는다는 거, 기대하지 말라는 거, 이를 악물고 칭찬하는 거. 그래서 5가지 칭찬법을 익히면 무적입니다.